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원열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노이불혼을 다뤘습니다. 오늘은 욕이불탐을 살펴보죠. 욕이불탐에서 욕은 하고자 할 욕자, 이는 그러나 이자, 불은 아니 불자, 탐은 탐할 탐자. 그래서 이 욕이불탐을 글자 그대로 풀이하면 하고자 하되 이 그러나 불탐, 탐하지 않는다. 이 글자 그대로 보면 이게 도대체 무엇을 뜻하는 것인가? 논어에서 공자가 제자 자장에게 바로 군자의 정치로서, 아름다운 정치로서 그 세 번째로 이 표현을 썼습니다. 근데 당시에도 자장이 그 이해가 좀 부족했죠. 그러다 보니까 공자가 여기서 하고자 한다는 것을 풀이합니다. 어떻게 풀이하느냐면 바로 사랑의 정치를 하면 됐지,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다는 것은, 하고자 한다는 것은 백성을 불쌍히 여기고 백성을 위해서 정치하면 됐지, 그러나 불탐, 다른 것을 탐하지 않는다. 이런 사람이야말로 훌륭한 인격을 갖춘 귀족이자 위정자인 그 군자이다. 이거를 설명한 겁니다. 예, 그래서 군자의 정치는 바로 인치, 백성을 불쌍히 여기고 백성을 위해서 하는 사랑의 정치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짧은 한자 성어 자체가 이 앞뒤 맥락이라든가 당시 역사적 사회적 배경 이런 걸 모르면 이게 쉽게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해드리면 여기서 욕이불탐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위정자로서 정치를 할 때 군자의 정치는 바로 사랑의 정치를 하면 됐지, 그 밖에 무슨 재물이나 돈이나 또는 명성이나 이런 걸 탐하게 필요가 없다라는 의미로 욕이불탐을 사용했는데요. 이게 오늘날에 있어서 그 공직자에게도 아주 필요한 기본적인 그 자세인 것이, 여기서 사랑의 정치는 공동체를 위한 거고 불탐은 사사로운 이익을 탐하는 겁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바로 태의불교를 살펴보죠. 안녕히 계세요.